안녕하세요. 미래를 보는 창 JTV의 J입니다. 그동안 많은 지인들에게 경제와 관련해서 유용한 정보를 나눠왔는데요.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할 시점이 된 것 같아 이렇게 유튜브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첫 시간인 만큼 오늘의 주제는 이것입니다. 제2금융위기가 언제 오는지 이것만 알면 된다. 월스트리트 하면 금융의 중심지로 많이 알고 있죠. 전 세계 엘리트 집단이 모인 이곳에서 10년 전 금융위기가 발생했었습니다. 당시 우리는 직접적으로 피해를 본 것은 아니기에 금융권에서 종사하는 사람이 아닌 분들은 그런 일이 있었지 정도로 기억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글로벌 경제는 잊혀졌던 금융위기의 검은 그림자가 더욱 짙게 드리워지고 있는 것 같은 현실에 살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금융위기, 금융위기 하는데 그건 도대체 언제 오는 건지. 2, 3년 전부터 자칭, 타칭 전문가들이 입으로 틈만 나면 금융위기가 온다 어쩐다 기사를 냈지만 그들은 양치기 소년이 된 지 오래됐죠. 결국 금융위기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그들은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을 농락하기 위한 끄나풀 역할을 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시장에 관심이 매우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늘 생각을 했죠. 다음 금융위기가 온다면 언제 오는지 그걸 미리 알면 좋지 않을까? 그동안 나름 연구해온 바로는 2008년의 금융위기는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덩치를 더 키우고 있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심각한 금융위기가 오기 전 미리 알 수 있는 선행지표는 무엇이 있을까? 실업률도 있을 수 있겠고요. 주택지수, 환율, 달러 인덱스, 연간 부채 규모, 버핏지수 이런 것들이 일단 1차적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런 모든 지표들을 봐왔지만 미묘하게 후행성 지표에 가깝거나 후행성 지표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채권시장에 주목하기로 했는데요. 여기서 잠깐 설명을 드릴 게 있습니다. 많은 고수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는 초보자분들도 계시니까 간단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시장은 주식시장보다 채권시장이 압도적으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시장의 자금 규모는 매우 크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미리 감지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주식시장보다 먼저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스마트머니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주식시장은 자본 특성상 핫머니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리저리 빨리빨리 움직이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주식시장만 보고서는 저것이 단순한 조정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버블 붕괴로 인한 대세 하락으로 이어질지 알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 주식시장에서 무언가를 알아냈다면 이미 지수는 저 밑을 향하고 있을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는 이 스마트머니에 집중을 하면 선제적인 신호를 감지할 수 있겠다는 어느 정도의 확신이 생겼죠. 그 중에서도 채권시장의 흐름을 알 수 있는 채권 금리와 관련된 여러 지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발견한 것이 미국채의 10년물과 2년물의 금리차를 표기한 차트에 주목을 했는데요. 통칭하여 장단기 금리차라고 합니다. 장단기 금리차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경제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분명 들어봤을 거예요. 그럼 일단 같이 차트를 보시죠. 현재 제공되는 차트는 1976년부터 현재까지입니다. 차트에서 회색 처리가 된 곳이 이제 경기 침체가 발생했던 구간인데요. 어떤 버블이 붕괴돼서 금융 시스템에 충격을 주었거나 아니면 실물 경제가 매우 나쁜, 우리로 말하자면 IMF 정도? 그 정도의 충격을 준 기간을 뜻합니다. 차트는 모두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매일 발표되는 장단기 금리차 포인트를 선 차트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선을 긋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선을 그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1998년에 있었던 IMF 사건을 이제 기억을 하실 텐데요. 그때 IMF 사건을 통해서 우리나라는 그 이후로부터 금융을 개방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 이후에 발생하는 금융 변화에 대해서는 우리나라도 동조하는 흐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현재 미국 시장의 흐름이 글로벌 시장을 움직이고 모든 나라는 그 영향을 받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선 이후에 발생하는 흐름과 우리나라의 시장을 연관짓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먼저 금융개방 이후 가장 먼저 발생한 것은 2000년경에 붕괴된 IT 버블입니다. 이때 우리나라 코스닥이 얼마나 상승했는지 18년이 되었지만 그 고점을 회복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 싶을 정도인데요. 그 당시 대부분 IT 관련 주식들이 적게는 10배, 많게는 50배 이상씩 상승했으니까 엄청난 자금이 전 세계적으로 IT에 몰려들었다고 할 수 있겠죠. IT 버블이 터진 이후 그 후유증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아마 뒤늦게 들어간 투자자들은 원금의 90% 이상을 손실을 봤을 텐데요. 당연히 금융시장에도 충격을 줬고 당시 코스닥은 80%, 코스피는 50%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엄청난 하락이었는데요. 그 이후에 또 발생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그 유명한 사건이죠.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을 만든 2008년 금융위기입니다. 2008 금융위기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많고 많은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것들이 있는 사건인데요. 이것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차트를 보고 눈치챈 것이 없나요? 이러한 거대한 침체가 오기 전 장단기 금리차가 반드시 마이너스 영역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아신다고요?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럼 좀 더 피부에 와닿게 제가 차트를 좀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대장주죠. 미국의 주식시장 S&P 500 차트에 이 장단기 금리차를 합성해 보겠습니다. 합성을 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기존에 대략적으로 알고 있던 장단기 금리차에 대한 중요성이 아마 좀 다르게 보이시는 분들도 생기셨을 거예요. 아니면 더욱 현실적으로 보이기 시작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IT 버블 당시 주식시장의 최고가를 형성했을 때 보면 그 전후에 장단기 금리차는 마이너스 영역에 처음 진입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시에는 2006년에 처음 마이너스 영역에 진입을 하기 시작했고 1년 뒤인 2007년에 주식시장 최고가를 형성을 한 뒤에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2008년 경우에는 왜 징후가 2006년에 먼저 나왔는데 분기가 1년이나 걸렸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것은 금융위기를 다룬 영화 빅쇼트라는 영화에서 아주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미 금융시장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지만 월가의 사람들은 처음 맛보는 환희에 젖어 모두가 탐욕에 빠지기 시작했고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이것이 금융위기를 터뜨릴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게 되면서 1년 정도 거품을 더 키우게 됐습니다. 자만이 그렇게 무섭다고 이제 할 수 있겠죠. 그리고 10년이 지난 지금 장단기 금리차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0.28%가 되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마이너스 영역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아마 시작을 하게 된다면 2008 금융위기와는 전혀 다른 규모의 파괴력으로 우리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재의 속도로 장단기 금리차가 이런 흐름으로 이어나갈 때 빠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 1분기에는 마이너스 영역에 들어갈 것으로 좀 예측이 되는데요. 주식시장에 몸담고 있는 분들이라면 올해 하반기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2008년에 양적 완화를 하지 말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역사적으로 가장 큰 실수라고 판단되는데요. 그 이유와 앞으로 올 금융위기는 어떤 것이 다르고 금융과 상관없는 일반인들 삶에도 꽤 거대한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지도 그 이후 방송을 통해서 계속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것이 분명하니까요. 오늘 첫 방송은 빅쇼트 영화 도입부에 나오는 멘트로 방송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